많은 분들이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 민간보험을 마치 만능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암 진단비, 수술비, 장기간 입원, 상상만 해도 지갑은 가벼워지면서 등골은 오싹해지죠. 하지만 혹시 이 엄청난 불안감 때문에 매달 수십만 원씩 보험료만 내며 혹시 돈 낭비는 아닐까 고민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명품 가방이나 가전제품을 고를 때에는 신중하게 여러 가지 제품을 비교해 보면서 수십 년간 납입해야 하는 보험은 그저 남들이 하니까 라는 이유로 덜컥 가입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이 불필요한 지출이 여러분의 가계 경제를 알게 모르게 큰 부담을 주고 있다는 사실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이제는 무작정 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한 보험의 주도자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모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매달 꼬박꼬박 국민건강보험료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국민건강보험의 막강한 혜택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사실. 저는 보험 설계사지만 솔직히 고백하건대 보험을 이것저것 너무 많이 가입할 필요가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수많은 고객분들을 상담하면서 저는 늘 국민건강보험의 숨겨진 혜택부터 안내해드리고 정말 필요한 보험들만 최소한으로 가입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나도 쓸데없이 과도한 보험료를 내는 건 아닐까? 이 불안감은 비단 여러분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보험대학과 함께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드리는 이야기는 분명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뒤늦게 후회하기 전에 지금 가지고 계신 보험들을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점검만 잘해도 적게는 수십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불필요하게 새어나가는 돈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이 혜택을 알고 난 뒤에 왜 진작에 몰랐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 아쉬움 속에 여러 보험들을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험대학입니다. 오늘은 국민건강보험에서 제공하는 의료비 지원 혜택 중에서도 정말 강력한 4가지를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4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여러분의 보험 구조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병원비로 감당하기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죠. 그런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으셨다면 보험의 중요성에 대해 아마 절로 공감하실 겁니다. 암 진단이나 수술, 그리고 장기 입원 같은 상황을 떠올리면 등골이 서늘해지죠. 그래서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하기 위해 보험을 여러 개 가입해 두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병원 한 번 안 가고 매달 수십만 원씩 보험료만 꾸준히 납부하고 있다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게 정말 필요한 걸까? 혹시 괜히 돈만 날리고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막상 해지하려면 혹시 큰 병이라도 생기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머릿속을 스치면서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보험료를 보면서 이 돈 너무 아까운 거 아닌가? 한 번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민간보험을 마치 모든 걸 해결해주는 만능처럼 여기고 주변에서도 좋다고 하니까 깊이 따져보지도 않은 채 이것저것 가입해 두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명품 가방을 사듯 남들이 다 가지고 있으니 나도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필요하지 않는 보험들까지 무심코 가입해 두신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이라도 한 번쯤 냉정하게 돌아보세요. 나 역시 불필요한 보험료를 괜히 내고 있는 건 아닌지 말이죠. 이렇게 불필요한 지출들이 하나둘 쌓이다 보면 알게 모르게 우리의 가정이 경제를 마치 블랙홀처럼 조금씩 빨아들이고 있을 겁니다. 이제는 그냥 매달 내는 소비자가 아니라 내 보험을 직접 관리하고 선택할 줄 아는 스마트한 보험의 주도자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에 사는 누구나 매달 월급에서 빠져나가는 금액 중 일부가 국민건강보험이라는 사실 알고 계실 겁니다. 즉 이미 우리는 모두 국민건강보험 아래에 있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국민건강보험의 막강한 혜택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병원 갈 때 쓰는 제도 정도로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저는 보험 설계사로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험은 무조건 많이 가입해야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상품들을 줄이고 국민건강보험 혜택을 제대로 활용하는 게 진짜 현명한 선택입니다. 저는 상담을 하다 보면 국민건강보험 속에 숨어있는 혜택들을 전혀 모르고 계신 분들을 자주 만나 뵀는데요. 그래서 먼저 그 혜택들을 설명드리고 진짜 필요한 보험만 최소한으로 가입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내용을 잘 모르다 보니 불필요하게 비싼 보험료를 부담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겁니다. 혹시 나도 불필요하게 많은 보험료를 내고 있는 건 아닐까? 이 의문은 단순히 개인의 고민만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서도 대한민국의 수많은 가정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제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진짜 필요한 보험만 남기는 법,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첫 번째는 본인 부담 상한제입니다. 이 제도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해 생길 수 있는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쉽게 말해 내가 낸 병원비가 내 소득 수준에 비해 너무 많을 경우 그 초과된 금액을 공단이 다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즉 내가 버는 소득 기준에 따라 부담해야 할 상한선이 정해져 있고 그 한도를 넘는 병원비는 건강보험공단이 대신 부담해주는 겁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당해 연도에 쓴 병원비를 정산한 뒤 다음해 초과하는 금액을 환급해주는 구조입니다. 즉 병원비를 일단 내가 먼저 부담해야 하고 길게는 1년 가까이 기다려야 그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이 공백을 메워주는 게 바로 대표적인 민간보험, 실손의료비 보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실비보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실비보험 하나쯤은 꼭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입니다. 실손보험은 병원비를 먼저 내가 부담했더라도 그 비용을 일정 부분 보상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죠. 다만 최근에는 보험금 청구 시 보험사에서 이건 내년에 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라며 지급을 유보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으시면 충분히 현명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서류 한 장만 제출하면 실손보험에서 먼저 병원비를 보장받고 다음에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본인 부담 상한액을 환급받는 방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즉 제도와 절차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당장의 병원비 부담도 줄이고 이중으로 손해보는 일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소득 수준에 따라 1분위부터 10분위까지 총 10단계 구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1분위에 해당하는 분께서 지난해 병원비로 1,000만 원을 썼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경우 본인이 실제 부담해야 하는 금액은 상한선인 약 89만 원에 불과합니다. 즉 89만 원만 본인이 부담하고 나머지 금액은 건강보험공단에서 모두 환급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결국 본인이 실제 부담해야 하는 금액은 소득 분위에 따라 정해진 상한선 약 89만 원으로 제한됩니다. 그래서 병원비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그 이상은 부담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즉 병원비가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했다면 본인의 소득 수준에 맞는 구간까지 납부하고 그 초과분은 건강보험공단에서 돌려받을 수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도 궁금하시죠? 이곳 저곳 여러 병원 다녔는데 각 병원비가 상한액보다 적다면 이 제도가 적용되지 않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병원비가 적더라도 1년 동안 납부한 병원비 전체 금액의 합계가 본인 소득 수준에 따른 상한선을 초과하면 그 초과분 역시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즉 병원을 여러 곳 이용했더라도 결과적으로 부담이 많았다면 그만큼 돌려받을 수 있는 구조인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올 한 해 병원을 자주 이용하셨다면 환급을 받을 금액이 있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 제도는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직접 건강보험공단에 신청해야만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즉 신청하지 않으면 돌려받지 못한다는 점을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 메인 화면에 있는 환급금 조회 메뉴를 클릭하세요. 이후 본인 인증을 통해 로그인하시면 환급금 신청을 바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건강보험공단 공식 모바일 앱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앱에서도 동일하게 조회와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편리하게 환급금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공단 앱을 이용하실 때에는 상단 메뉴에 민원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 조회를 누르시면 환급금 조회 및 신청 화면이 바로 뜹니다. 로그인만 하시면 간편하게 조회와 신청을 한 번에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다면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1577-1000번으로 전화하셔서 본인 부담 상한액 환급금이 있는지 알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이 제도는 놓치면 그대로 사라지는 혜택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국민건강보험의 두 번째 의료비 지원 혜택은 바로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2023년부터 지원 범위가 더 넓어지면서 훨씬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제도를 잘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이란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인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 국민건강보험이 보장하지 않는 일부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내 소득 수준에 비해 도저히 감당하기 힘들 만큼의 병원비가 발생했을 때 그 의료비의 일부를 국가가 대신 부담해주는 구조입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앞서 말씀드린 본인 부담 상한제 적용이 되지 않는 항목들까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2023년 이전에는 연소득의 15%를 초과하는 의료비가 발생해야 지원 대상이 되었지만 2023년부터 기준이 완화되면서 연소득의 10%를 초과하는 의료비가 발생을 하더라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이 3천만 원인 경우에는 2022년까지는 450만 원 이상의 의료비가 발생해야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23년부터는 기준이 완화가 되면서 연소득의 10%인 300만 원을 초과하는 의료비가 발생하더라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산 기준도 함께 완화되었습니다. 예전에는 가구 합산 재산과 표액이 5억 4천만 원 이하여야 했지만 이제는 7억 원 이하까지 확대가 되어 더 많은 분들이 이 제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입원 치료는 모든 질환, 외래 진료는 중증 질환에 한해서만 지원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입원과 외래 구분 없이 모든 질환을 지원 범위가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지원금의 한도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연간 3천만 원까지 가능했지만 현재는 연간 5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혜택의 폭이 커졌음에도 여전히 많은 분들이 이 제도를 잘 모르고 지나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내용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해당되신다면 반드시 혜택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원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인 분들은 본인 부담 의료비가 총 80만 원을 초과했을 경우 의료비의 80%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중위소득 50% 초과 100% 이하이신 분들은 본인 부담 의료비 총액이 연소득의 10%를 초과할 경우 의료비의 60%를 지원받을 수 있고, 기존 중위소득 100% 초과 200% 이하인 분들은 개별 심사를 통해 의료비의 50%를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은 비급여 의료비까지 모두 지원을 해주지만 실손보험이나 국가 지자체 지원금을 수령했을 경우 이 수령 금액은 제외한 금액에서 지원 비율을 다시 계산해서 지원해주고 이미 중복으로 받으셨다면 그 부분만큼은 환수가 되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최종 진료일 다음 날로부터 180일 이내에 반드시 신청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환자 본인이나 대리인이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직접 방문이 어렵다면 사전에 전화로 문의하셔서 제출 방법을 안내받을 수도 있습니다.
방문하시기 전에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1577-1000번으로 전화하셔서 필요한 서류를 안내 받으신 뒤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미리 확인해 두시면 서류가 빠져서 다시 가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한 번에 신청을 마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세 번째 국민건강보험의 혜택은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진료비 부담이 큰 암, 중증질환, 희귀질환, 중증 난치질환자에게 본인 부담률을 낮춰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치료비가 워낙 많이 나오는 분들에게 국가가 일정 부분을 대신 부담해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중증질환이 발생하면 치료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병원비 부담도 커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미리 대비하려고 민간보험을 별도로 가입해 두셨을 겁니다. 하지만 국가에서 이러한 중증질환이 발생했을 때 병원비의 90% 이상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3대 질병, 즉 암, 뇌혈관, 심장질환의 경우에는 진료비의 90% 이상을 건강보험이 부담합니다. 이 제도를 제대로 알고 활용하신다면 민간보험이 없어도 상당 부분의 치료비를 국가제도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암의 경우 산정특례로 등록된 날로부터 5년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5년의 특례 기간이 종료되는 시점에 만약 잔존암이나 전이암이 있거나 재발이 확인된 경우라면 혜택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즉, 암 조직의 제거 또는 소멸의 목적으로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 치료 또는 항암제를 지속적으로 투여 중인 환자는 종료 예정일 3개월 전에 재등록 신청하시면 다시 5년간 연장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제도는 급여 항목에 대해서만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급여 항목이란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병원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을 말하고, 반대로 비급여 항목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아 모든 치료비를 본인이 전액 부담해야 합니다. 큰 질병이 발생하면 대부분의 환자들은 최신 의료기술을 활용해 가장 효과적인 치료를 받고 싶어 하시죠. 그렇다 보니 비급여 치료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병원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실손보험이나 암보험 같은 민간보험을 통해 비용을 보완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다만 산정특례 제도는 비급여 항목이 보장이 되지 않더라도 민간보험과 중복보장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의 경우에는 민간보험금을 이미 수령했다면 그 금액을 제외하고 지원하거나 중복 지급 시 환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산정특례 제도는 다릅니다. 내가 민간보험을 여러 개 가입해 두었더라도 그에 관계없이 국가 지원 혜택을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공적 제도와 민간보험의 이중 혜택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구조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비급여 치료비 부분만 효율적으로 대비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모든 의료비를 전부 커버하기 위해 이 보험 저 보험 무작정 많이 가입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이미 건강보험 제도 안에서 급여 항목 대부분이 지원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족한 비급여 부분만 현명하게 준비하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국민건강보험의 네 번째 의료비 지원 혜택은 바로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고령이나 노인성 질환으로 인해 혼자서 일상생활 수행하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신체활동, 가사지원 등 다양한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즉 어르신들의 건강 노후와 생활 안정을 돕고 가족들의 돌봄 부담을 덜어주는 사회보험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의 대상자는 크게 두 분류로 나눕니다. 첫째, 만 65세 이상의 노인에 해당이 되고, 둘째, 만 65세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치매, 뇌혈관질환성 질환, 뇌졸중, 파킨슨병 등 노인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도 포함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분들 중에서 6개월 이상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렵다고 인정된 경우 노인장기요양보험의 지원 대상이 됩니다. 이 제도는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장기요양 인정 등급을 받아야 하는데요. 이 등급은 신청인의 심신기능 상태, 서비스 필요도, 그리고 수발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1등급부터 장기요양 인지지원 등급까지 단계별로 분류가 됩니다. 인정이 되면 크게 세 가지의 형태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재가급여 서비스, 시설급여 서비스, 그리고 특별현금급여 서비스입니다. 먼저 재가급여 서비스는 어르신이 거주하시는 자택에서 생활하면서 필요한 돌봄 서비스를 받는 방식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방문 요양 서비스가 있는데, 요양보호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해 세면, 식사, 옷 갈아입기 같은 신체활동과 취사, 청소, 세탁 등 가사활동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방문 목욕 서비스는 요양보호사가 전용 목욕 장비를 가지고 가정에 방문해 어르신의 목욕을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방문 간호 서비스는 간호사 또는 간호조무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하여 의사의 지시나 한의사의 처방에 따라 간호, 진료 보조, 건강상담, 요양관리 등을 제공합니다. 주 야간 보호 서비스는 어르신을 낮 동안 장기요양 기관에서 돌보는 방식으로 그 시간 동안 신체활동, 인지 프로그램, 재활 서비스 등을 제공합니다. 하루 일정이 끝나면 저녁에 다시 가정으로 안전하게 모셔다 드린 형태입니다. 반면 시설급여 서비스는 어르신이 요양원이나 노인 공동생활가정 등 장기요양기관에 입소해 24시간 돌봄 서비스를 받는 방식입니다. 이때 등급에 따라 이용 가능한 시설의 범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별현금급여 서비스는 장기요양기관이 부족한 섬지역이나 벽지지역 등 시설 이용이 어려운 예외적인 경우에 현금으로 지원되는 급여입니다. 가족요양비는 도서, 벽지지역처럼 장기요양기간이 부족하거나 천재지변, 신체적, 정신적 사유 등으로 인해 가족 외에는 돌봄을 받기 어려운 경우에 적용됩니다. 이러한 특별한 사유가 인정이 되면 가족이 직접 어르신을 돌보는 경우 국가에서 수급자에게 월 23만 3,400원의 요양비를 지원합니다. 즉 시설 이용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족이 돌봄을 대신할 수 있도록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 제도입니다. 이처럼 등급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급여의 종류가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 상황에 맞는 서비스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점은 복지용구 급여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통해 이동변기, 목욕의자, 성인용 보행기, 손잡이, 미끄럼 방지 용품, 간이 변기, 지팡이, 욕창 예방 방석, 자세 변환 용구, 요실금 팬티 등 다양한 복지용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복지용구는 급여는 연간 160만원 한도 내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한도액 적용 기간은 장기요양 인정 유효기간 개시일로부터 1년간입니다. 비용 부담은 구분에 따라 다릅니다. 일반 수급자는 급여 비용의 15%를 본인이 부담하며 감경 대상자의 경우 6% 또는 9%만 부담하면 됩니다. 반면 국민기초생활수급자는 본인 부담액이 전액 면제가 되어 비용 부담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는 어르신의 삶의 질을 높이고 전문적인 요양과 간호 서비스를 통해 신체 기능 회복과 건강 유지를 돕는 제도입니다. 또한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그동안 가족이 떠맡았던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어 가족 구성원들의 자신의 일과 사회생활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전문 요양 서비스는 비용이 적지 않지만 보험 혜택을 통해 본인 부담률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가족이 직접 돌보는 비전문적 간병에서 벗어나 보다 체계적으로 전문적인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제도는 어르신이 가정이나 시설에서 편안하게 생활하면서 남은 여생을 품격 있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는 우리 사회가 함께 고령화 시대를 대비하고 어르신과 그 가족의 삶을 든든하게 지탱해주는 매우 중요한 제도입니다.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어르신이 계신다면 이 제도를 꼭 한번 알아보시고 필요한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국민건강보험의 4가지 주요 의료비 지원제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 소득 수준에 따라 병원비 상한액이 정해지고 그 한도를 초과한 의료비는 공단에서 환급해주는 본인 부담 상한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 본인 부담 상한제에서 보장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까지 포함해 소득 대비 과도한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비용의 50% 이상을 지원받을 수 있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제도가 있습니다. 세 번째, 암이나 중증 질환에 걸리더라도 민간보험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병원비의 90% 이상을 국가가 지원해주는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 특례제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을 위해 신체활동, 가사활동 등을 지원하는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는 어르신의 건강한 노후와 가족의 돌봄 부담 경감을 함께 목표로 하는 우리 사회의 중요한 사회 안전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국민건강보험의 다양한 제도들이 우리 곁에서 든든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은 병원비 때문에 가정이 흔들릴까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도들은 단순히 보험료를 아끼는 수준을 넘어서 예측할 수 없는 의료비의 위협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삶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안전망입니다. 이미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이 제도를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불안이 훨씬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 정보를 알게 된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보험 생활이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무작정 많은 보험을 가입하기보다 불필요한 보험료를 현명하게 줄이고 진짜 필요한 보장을 중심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실손보험이나 암보험처럼 우리 삶에서 꼭 필요한 민간보험의 역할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알아본 이 국가공인의료비 혜택과 같은 제도들이 우리 곁에서 이렇게 든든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본인 경제 상황에 맞지 않게 무리해서 민간보험을 여러 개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 등 꼴리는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아도 이미 국가가 마련한 제도 안에서 충분히 의료비 부담을 줄이고 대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민간보험은 국가제도로 보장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에 대해 보완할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한번 내 보험증권을 직접 한번 확인해 보세요. 현재 내가 가입한 보험들이 정말 필요한 보장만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니면 불필요한 중복 보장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냉정하게 점검해 보는 것, 그게 진짜 현명한 보험관리의 시작입니다. 저는 30개 이상의 생명보험사와 손해보험사 상품을 비교하고 설계하고 각 회사의 약관을 직접 분석하여 여러분께 가장 효율적인 보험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장 점검이나 리모델링이 필요하다고 느끼신다면 아래 댓글창 상담 신청 링크를 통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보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